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PS5 슬림 디스크 모델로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스 모랄레스를 즐겨보세요. 23,950원의 스파이더맨의 짜릿한 액션을 경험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놀라운 게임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4위입니다. PS5의 성능을 오래도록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발열 걱정 없는 이이네 오토 쿨러를 만나보세요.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시원하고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플스5 슬림 디스크 모델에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3위입니다. PS5 호그와트 레거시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플스5 슬림 디스크 버전의 짜릿한 경험을 46% 할인된 42,800원에 누릴 기회. 마법 같은 즐거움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노바 핑크 PS5 듀얼센스 컨트롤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색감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72,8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플스5 슬림 디스크와 환상의 짝꿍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화이트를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사용감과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